안녕하세요. 다비신학연구원입니다. 오늘 저는 사도라 불린 영적 거장들이란 책에서 5만 번 기도응답을 받을 수 있었던 조지 뮬러의 기도응답의 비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조지 뮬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 믿음은 모든 신자들의 믿음과 같다. 바로 주님의 길을 걸으며 날마다 조금씩 성장하는 그런 믿음이다. 그렇습니다. 참으로 단순하지만 그럼에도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날마다 조금씩 성장하는 믿음, 이런 믿음만이 기도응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개인적으로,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구주로 만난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조지 뮬러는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마침내 나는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받아들이게 되었다. 나는 그분을 믿고 헌신했다. 죄의 짐이 사라지게 되었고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이 내 영혼을 채웠다. 이것은 내가 20살, 50년 전의 일이다. 그때 나는 그리스도를 사랑했지만 그 이후로 그분을 더욱 사랑하게 되었고 해가 바뀔수록 더욱더 사랑하게 되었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지옥 가기에 마땅한 죄인이지만 나의 예수님은 언제나 찬양받으실 구세주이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자신의 구주로 영접했으며 그분을 사랑하며 해가 바뀔수록 더욱 사랑하고 있습니까? 주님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기도응답의 두 번째 비밀입니다. 이제 세 번째 기도응답의 비밀을 살펴보겠습니다. 죄와의 교제를 끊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조지 뮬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정직한 마음과 선한 양심을 유지하기를 힘쓰고 그럼으로써 하나님의 마음에 배척되는 것들에 고의적이고도 습관적으로 탐욕되지 않도록 힘쓰는 일은 무엇보다 중요하다. 만일 내가 범죄한 양심을 계속해서 가지고서 이 죄에 빠진 양심을 벗어버리고자 노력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상반되는 것을 행한다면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하는 절박한 시험의 때가 닥쳤을 때 아무리 하나님을 의존하고 하나님을 붙들고자 했을지라도 그러한 나의 의뢰는 물거품이 되어 사라져 버릴 것이다. 죄 가운데 살면서 동시에 하나님과의 교제에 의해서 현재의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하늘로부터 끌어내리는 것은 있을 수 없으며 불가능한 일이다. 그렇습니다. 죄와의 교제를 끊으십시오. 가능한 죄에게서 멀리 도망치십시오. 이것이 기도응답의 세 번째 비밀입니다. 죄와의 교제를 끊었다면 이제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조지 뮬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하라. 하나님은 진실한 마음으로 올리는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그런 분으로 우리의 신뢰를 받기에 합당하시다. 이 같은 응답은 우리 자신의 뛰어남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에 근거하여 이루어진다. 만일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그분께서 자기의 방식대로 일하시게 해드린다면 우리 모두 이런 응답을 경험할 수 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여기에 나타난 5만 번 기도 응답을 받는 비밀을 배우시고 실천하심으로써 행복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